여보세요. 한국 식당이에요. 또 어떻게 당신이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 토마스, 나트 나의 친구 오늘은 예약을 요청할 수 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는 선생님?
여섯 사람.
네, 감사합니다.
네.
Hello, hello.
여보세요? 저에게 에브라힘 말할 수 있어요?
네, Ephraim 맞아요. 누구세요?
너는 내 생일이 할 수 있어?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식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 예약을 요청할 수 있어요?
웨이터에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예약 어디 있어요?
어디 선생님?
아저씨, 주문해요?
주문은 무엇입니까?
김치찌개 유스랑 손토푸찌개 주세요.
네, 기다려주세요.
네, 괜찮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부 주문이에요. 김치와 도푸야.
오피야.
추가 주문했나요?
없어요. 없어요.
네. 식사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너 생일에 노래할 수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Fernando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Fernando 생일 축하합니다.